배재고 구 번 문제입니다. 탄산칼슘과 관련된 화학 반응을 화학 반응식으로 나타낸 것이다. 자, 반응을 그대로 한번 체크를 해봅시다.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. 자, 우선 첫 번째 뭐 나왔냐면 탄산칼슘이 나와 있고요. 수용액 A하고 반응했네. 자, 그랬더니 씨에이씨엘투 보여줘. 자, 씨엘 들어가 있어요. 씨엘. 여기 씨엘 들어가 있어야죠. 씨엘. 그 다음에 에이치 투 씨오 투, H 없잖아. H, 어, H 들어가 있어야지. 뭐니? 탄산칼슘과 산 반응한 거고, 산. 그러면 단순하게 하면 씨오투 기체 나오는 거고요. 에이치 투 수소 아니야. 이산화탄소 나온 거야. 이산화탄소. 그 다음에 체크할 거는요. 숫자 좀 맞춰야죠. 이거 두 개 들어가야 짝이 맞겠죠? 익숙한 거야. 많이 나오는 반응입니다. 한번 해보시고. 됐죠? 바로 갈게요. 자, 개권에 탄산칼슘은 산화제로 사용됐다? 좀 당황스럽지. 음. 산화제로 사용되려면 자기 자신이 환원돼야죠. 됐어? 얘는요, 산화환원 반응 아니야. 음. 탄산칼슘이 염기 계열이에요. 염기 계열. 염기 계열이고요. 염산이 산 계열인 거야. 뒤에 이제 물 나온 걸로 한번 확인되고요. 또는 학교에서 혹시 산화수를 배웠으면, 화원에 나는 거를 배웠으면 여기 산화수를 다 부여하면 되죠. 그죠? 될까? 선생님 지금 통합과학 수업이니까 산화수 얘기는 언급을 안 할 거고, 염기 계열이고요. 산이니까 물 나온 거 보죠? 어, 중화반응 맞죠? 중화반응. 그죠? 중화반응은 산화환원 이런 거 아니죠? 어, 틀렸고요. 될까? 니은번에 수용액 A는 전류를 흘려주면 전기가 잘 통하냐고? 산이죠? 강산이지 염산. 어, 강한 산성 전류 잘 통하죠? 어, 맞는 말. 됐지? 디귿번 수용액 A. 자, 염산이야. 염산 써볼까? 에이치씨엘. 누구랑 반응시키라고? 엔에이오에이치. 염기죠. 그러면 중화 반응이죠. 중화 반응. 근데 요거와 요거를 반응시킨 게 아니라 요거와 요거의 수용액은 각각 물어보면 각각, 각각, 그죠? 둘 다, 둘 다 각각 따로따로, 따로따로. 붉은 리트머스를 푸르게? 요건 뭐니? 요거는 염기, 그죠? 염기, 염기. 붉은 걸 푸르게 하는 거는 요건 되지만 요건 안 되죠. 산은 아니죠. 산은 뭐야? 푸른 리트머스를 붉게죠? 안 되는 거죠. 그죠? 따라서 배재고 구 번 문제의 답은요, 니은이 맞습니다.